2026년 대한민국 복지정책 혜택 안내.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6년 대한민국에서 새롭게 달라지는 주요 복지정책과 국민 혜택에 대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해복지 정책의 핵심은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취약계층의 생활안정 강화. 둘째, 청년과 노년층 모두가 체감할 수 있는 맞춤형 지원 확대. 그리고 셋째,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촘촘한 복지망 구축입니다. 정부는 물가 상승과 고용 불안, 그리고 주거비 부담으로 어려움을 겪는 국민들을 위해 2026년 복지 예산을 전년 대비 약 8% 확대했습니다. 특히 생계, 의료, 주거, 돌봄, 교육, 고용 등 6대 복지 분야에서 지원 체계를 강화하여 모든 국민이 위기 상황에서도 기본적인 생활을 지킬 수 있도록 정책을 조정했습니다. 먼저 기초생활보장제도입니다. 2026년에는 기준 중위소득이 7.2% 인상되어 더 많은 가구가 기초생활보장 수급 대상에 포함됩니다. 생계급여는 1인 가구 기준 월 82만 원, 4인 가구 기준 월 207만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의료급여는 본인 부담률이 완화되어 입원 시 최대 10%까지만 부담하면 됩니다. 주거급여는 지역별 임대료 상승을 반영하여 평균 5% 인상되었으며 자가가구의 경우 노후주택 수선비 지원 한도가 최대 1,200만 원으로 상향되었습니다. 교육급여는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교육활동 지원비가 확대되어 저소득층 학생들이 학비 걱정 없이 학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다음은 노인복지 정책입니다. 고령화 사회가 본격화되면서 노년층을 위한 복지 지원이 대폭 강화됩니다. 2026년에는 기초연금 지급액이 월 최대 40만 원으로 인상되며 소득 하위 70%의 어르신들이 수급 대상이 됩니다. 또한 정부는 노인 일자리 사업을 확대하여 약 90만 개의 일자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공익활동형 일자리의 활동비는 월 35만 원, 사회서비스형 일자리는 월 70만 원 수준으로 조정됩니다. 특히 디지털 약자를 위한 키오스크 도우미, 스마트폰 활용 교육 강사 등 신규 디지털형 일자리가 신설되어 시대 변화에 맞춘 고령층 참여 기회가 넓어집니다. 세 번째는 청년 및 근로복지 강화 정책입니다. 2026년에는 청년의 경제 자립을 돕기 위해 청년 내일저축계좌, 청년도약계좌, 청년 월세 지원이 유지 확대됩니다.
청년 내일저축계좌는 근로소득이 있는 청년이 매달 10만 원을 저축하면 정부가 추가로 10만 원에서 30만 원까지 지원하여 3년 뒤 최대 1,400만 원을 모을 수 있습니다. 또한 청년도약계좌는 사회초년생이 5년간 꾸준히 저축할 경우 정부 지원금과 이자를 포함해 최대 5천만 원까지 마련할 수 있습니다. 청년 월세 지원 사업은 월 최대 20만 원, 최대 1년간 지원되며 청년층 주거비 부담 완화를 위한 핵심 정책으로 유지됩니다. 다음은 장애인 및 돌봄 지원 제도입니다. 2026년에는 장애인연금 기초급여액이 월 35만 원으로 인상되고 중증장애인의 활동지원 서비스 시간도 10시간 이상 확대됩니다. 또한 발달장애인 평생돌봄센터가 전국 50개소 이상으로 늘어나 보호자 부재 시에도 안정적인 돌봄이 가능해집니다. 노인과 장애인을 위한 방문 돌봄 서비스, 재가 요양 서비스 등도 지자체 중심으로 확대되어 복지 접근성이 더욱 높아질 예정입니다. 주거복지도 강화됩니다. 정부는 청년 신혼부부 저소득층을 위한 공공임대주택 공급을 확대하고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과 주거급여 연계 지원을 병행합니다. 특히 2026년부터는 공공임대주택 거주자의 자립을 위한 자산 형성 프로그램이 도입됩니다. 이를 통해 임대주택에 거주하는 청년과 서민층이 장기적으로 자가 마련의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돕습니다. 및 건강복지 정책에서는 국민건강보험 보장성이 더욱 강화됩니다. 건강검진 항목에 치매 조기 검사와 여성 갱년기 검사가 포함되며 만성질환자 대상 1차 의료기관 관리비 지원 제도가 신설됩니다. 또한 취약계층의 의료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지역사회 통합 돌봄 사업이 전국적으로 확대됩니다. 보육 및 교육복지 분야에서도 변화가 있습니다. 2026년부터 모든 초등학교 1, 2학년 학생에게 돌봄 교실이 의무적으로 제공되고 국공립 어린이집 비율이 40%까지 확대됩니다. 아동수당은 만 8세까지 월 10만 원으로 지급되며 다자녀 가구를 위한 추가 아동지원금도 신설됩니다. 또한 저소득층 가정을 대상으로 하는 긴급 보육비, 학습지원금 제도도 단계적으로 확대됩니다.
에너지 복지와 생활비 지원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저소득층 가구에는 겨울철 난방비와 여름철 냉방비를 포함한 에너지 바우처가 연간 최대 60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또한 고령층과 장애인을 위한 교통비 바우처가 신설되어 대중교통 이용 부담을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부는 2026년 복지정책의 핵심 방향을 모두를 위한 복지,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사회로 제시했습니다. 이를 위해 복지 사각지대 발굴 시스템을 고도화하고 AI 기반 복지 상담 서비스와 디지털 신청 시스템을 본격 도입합니다. 복지사무소 방문이 어려운 국민도 온라인으로 손쉽게 지원을 신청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2026년 대한민국 복지정책은 생계와 의료, 교육, 주거, 돌봄, 고용을 아우르는 통합복지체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안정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보다 체감 가능한 복지로 다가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해당되는 복지 혜택이 있는지 가까운 행정복지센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정책의 변화가 여러분의 삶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